저 당이 지금 너무 부족합니다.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유진스 콜라라 훨씬 맛있네. 네가 만든 쿠키. <laughs> 아, 고맙습니다. Including real estate large gatherings during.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이엘츠 전문 강사 릭김입니다. 관용구네요. Idiom. They are on the same page. 이 표현도 진짜 많이 쓰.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Punchline 작성 부탁드립니다. 이미 채워놨고요. 아침부터 작업을 합니다. 더욱 좋은 표현으로 바꾼 부분도 이렇게 완성을 했네. Discussion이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연구원님과. 연구원님이 너무 잘해주세요. 항상. 릭스팁도 있고요. 아, 이제 메일을 보내봐야 되겠네. 그쵸? 음, 제가 보이네요. 여덟 시 이십사 분 새벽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마지막 검수를 달렀고요. 자, 매니저님께 검수 메일 보내겠습니다. 오늘 숙제 검사 다 끝내놨고요. 이제 검수 보내고 연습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어, 보냈습니다. 하, 힘들게 보냈네요. 자, 이제 또 연습하러 가보시죠. 이제는 이렇게 아이패드를 통해 가지고 강세 부분하고 발음 부분도 다 한 번씩 더블 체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responsibility다. 그냥 발음하면 안 되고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이렇게 강세 부분을 연습을 하고, 또한 이런 식으로 콜린스 사전을 제가 주로 찾는데요. 물론 네이버도 찾지만 이렇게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해라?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하고 발음하고 한 번 더 체크해 주는 거죠. 아, 그쵸? 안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또 체크해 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사무실에서 전자칠판으로도 연습을 하게 되죠. 연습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발음하고 강세도 체크하면서 연습을 하는데, Do you think it's a good thing for parents to help their children with schoolwork? 이번에는 안 보고, 네, 강세 안 보고 바로 읽어보기 연습. Why is that some people might not enjoy attending family occasions? Conflict. Because of conflict or tension, family gatherings can sometimes bring up unresolved issues that make individuals feel uncomfortable. First of all, money issues like borrowing and lending between family members are a great example of this. 아, 비가 많이 오네요. 비 오는 날이 좀 좋긴 해요. 음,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빗방울 맺히는 거 보면서 Rain or shine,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맞아요. 항상 열심히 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여의도로 출발합니다. 네, 요즘에는 비염이 심해져가지고 항상 마스크를 씁니다. 또 열심히 해봐야 되겠죠, 그쵸? 어, 이렇게 체크하면서 가고 있어요. 오늘 피피티 볼 거, 예, Ties and Rapport. Rapport 같은 경우는 T 발음 나면 안 되죠. Silence. <laughs> 네, 이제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 Heading to 여의도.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은 약 이십오 분 도착이니까 한 십삼 분이면은 갈 것 같네요. 그쵸? 어우, 비 많이 오는 거 봐요, 이제. 이게 우리 인생도 해뜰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시간대 촬영이 많이 잡혀 있는데 저녁까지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서 메이크업 받고 연습 좀 한 다음에 바로 촬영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시원스쿨에서 또 이렇게 배려를 해주셔서 주차를 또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기 빌딩이 주차가 진짜 안 좋거든요. 기계식 주차가 지금 있는데 아, 너무 무서워요. 엘리베이터를 내가 직접 타고 내려가야 되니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그래서 탈 때마다 그 움찔움찔해요. 여러분들도 기계식 주차 별로 안 좋아하죠? 네, 사고가 많으니까. 갑니다. 오, 무서워. 무서워. 오버해봤어요. 지하 삼 층으로 보통 가고요. 누르고 내리면 돼요. 무섭죠? 근데 주차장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리가 없어서 delay 경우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잘 찾아줘야 돼요. 주차해볼게요. 어떻게 해서든. 네, 드디어 주차를 잘 했고요. 엘베를 지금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하 삼 층이고요. 음, 시원스쿨 또 목걸이까지 메이크업 받고, 그 다음 또 위에 십 층에서 연습 좀 하다가 그럼 촬영실로 가볼게요. 오. 네, 여기 촬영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 층 메이크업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실은 선생님 네? 더 해도 되나요?
네, 지금 하셔도 돼요.
아, 저 이거 브이로그 좀 안 나오게 저만 해도 돼요?
찍으셔도 돼요. 아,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좀 홍보 좀 하려고 그런 거죠. 예.
어, 그 라디오를 틀으셔도 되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끄셨군요. 저, 아, 괜찮은데.
네. <laughs>
오늘도 제가 마지막이죠?
네.
아, 이 시간대에는 그러면 저만 거의 있는 거죠?
요즘에는 그래요.
언제가 제일 많, 많으세요?
요즘은 다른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요즘에는.
어,
다들 오시면 길게 데리고 가시니까 촬영장이 막 많이 비진 않아요.
아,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메이크업을 다 받았고요. 선생님 잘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나 다른 사람이 됐죠? 예. <laughs> 십 층으로 갑니다. 아, 보기에도 민망하네. 사람이 완전 달라져가지고. 십 층으로 가보자. 예, 이 빌딩은 이 정당의 빌딩과 함께 쓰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 이제 십 층으로, 십 층으로 갑니다. 십 층으로. <laughs> 오, 저는 뉴진스 콜라 Sugar Rush 만 삼천사백 원. 스카이 라운지고요. 여기는 네, 조망이 좋죠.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바로 앞에 있고요. <laughs> 교회 믿으시는 분들은 여기 최고죠. 음, 저희 준비물들이고요. 이제 음료가 오면 음료 한 잔 마시고 바로 연습 들어갑니다. 네, 제로 콜라. 그냥 코카가 아니라 제로 콕이어야지 바꿔준다. 그래서 좀 바꿔달라고 쫄랐어요. 콜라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저 당이 지금 너무 부족합니다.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뉴진스 콜라라 훨씬 맛있네. 네가 만든 쿠키. <laughs> 제가 이제 타령이 되죠? 좀 해야겠다. 아, 저 음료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료수 킬러라고 하기도 해요, 사람들이. 일단 여기부터 봅시다. How often do you buy things online? I think that popularity of online shopping is changing our town or city center.
좋아, 코크 한잔 합시다. 아, 진짜 중요한 단어는 prominent, 이 단어 되게 중요했던 것 같고 clearance sale, 아, 특히 사 번 문제가 어려웠어요. 네, 비가 더 많이 오고 있어요. 어, 지금 이렇게 혼자 하고 있고 수험생이나 저나 뭐 다를 게 없죠. 네, 열심히 해야죠. 음, 또 하나 또 해보죠. 음. 자, 이제 촬영실로 가보겠습니다. 열렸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트장님.
네, 저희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어요. 브이로그.
아, 지금 저희 거예요?
네.
아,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구나.
<laughs> 지금 아니에요. 선생님 저쪽이 촬영실이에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지금 홍보하려고 브이로그, 캠브리지 eighteen 브이로그 그 제작 과정을 좀 담고 있어요, 파트장님.
아, 그러세요? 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신 거예요?
네.
네. 지금 촬영 돌아가는 거예요?
일단 돌아가는데
아, 그래요? 저는 <laughs> 네.
아, 파트장님 안 나와요.
아, 저
목소리만, 목소리는 괜찮잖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맞아. 선생님, 그 일 층 때문에 있으니까 안 계신 거예요, 진짜?
아, 근데 물어봤는데 아직까지 어, 거기 스케줄 매니저가 이미 차, 출강이 잡혀 있어가지고.
네, 힘, 네, 아, 그래요? 아, 힘들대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좀 안 되겠네.
아,
선생님이 저는, 저희는 다 메인이시니까.
아,
네, 선생님 메인이셔가지고, 예.
아, 예. 조금 아쉽네.
음, 네. 네.
예.
아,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어차피 선생님 또 리딩도 있으셔가지고.
아, 예. 그니까 어차피 리딩 또 해야 되니까.
네. 네네.
예, 그 사이에 뭐 변동되는 거 있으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이 또 쉬는 시간인데. 안녕하세요. 네, 옷을 좀 바꿔 입으러 왔습니다. 이제 또 촬영실로 가보도록 하죠. National holidays including New Year's Day, Thanksgiving Day, large gatherings during special occasion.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이엘츠 전문 강사 릭김입니다. 쓰리는 또 에세이 있죠? Writing. 에세이와 또 일맥상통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에세이 쓰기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이 파트 쓰리를 먼저 공부하시고 한번 진행해 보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파트 쓰리에서는 보통 discussion이라고 해가지고 신문에 많이 나오는 그런 얘기들을 한다는 거죠. Anniversaries 맞아요. 기념일, 엄마 아빠 기념일 때 가야죠. 그쵸? 꽃 사들고. 그리고 홀리데이, 이런 휴가들도 만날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이런 날 만나가지고 이제 그런 가족도 있어요. 막 싸움 나는 거예요. 그쵸? 삼촌이랑 뭐 큰 삼촌이랑 싸운다든지 아니면 엄마나 작은 엄마가 막 싸우는 거죠. 뭐 때문에 그렇게 싸워요? 예, money issues like borrowing and lending. 예, 돈을 빌려주고 아니면 꿔주고 그 다음에 안 갚고 이렇게 되면 그런 financial issues 때문에 많이 싸우기도 해요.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 그쵸? 나이가 이제 있으신 거야. 삼촌이나 아니면 뭐 이모인데 눈치 없는 이모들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것도 재밌어. 심들을 계속 주는 거예요. Have you gained weight? 살이 좀 쪘니? 이런 말 들으면 기분 진짜 안 좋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When are you getting a real job? 너 도대체 이제 대학도 졸업했는데 언제 진짜 직업 가질 생각이야? When are you getting married? 맞아요. 언제 또 결혼할 거냐? 결혼했어, 왔어. 근데 또 When are you having kids? 네, 언제 또 아기를 가질 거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꼬리에 꼬리로 물어서 네, 불편하게 하는 거죠. Feel uncomfortable. 릭스 고득점 어휘 표현 요것만 알자. 해볼게요. 요거는 고득점에 좀 해당한다고 저는 생각해서 정리를 해놨고요. 한번 같이 다시 더 읽어볼게요. Parental support can play a crucial role. 맞습니다. 그 뒤에 in을 써서 motivating 이런 표현 썼었잖아요. Their children to work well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거는 예, 관용구네요. Idiom. They are on the same page. 요 표현도 진짜 많이 쓰죠. 뭐 영화나 드라마나 이거 보면 맨날 나오는 단어였어요. 테스트 쓰리의 파트 쓰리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어디죠? 십 강에서 저랑 같이 또 재미있는 표현으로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릭김 강사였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릭스아이엘츠 아니죠, 시원스쿨의 촬영이었는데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았지만 또 다 열심히 해서 했고 우리 피디님도 그리고 매니저님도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았네요. 자, 이제 이제 차로 가서 마무리를 해보자고요. 오케이, 끝났다.